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로스 에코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겉감에 사용될 원단은 린넨 블루델 피늄이고요. 안감은 피그먼트 무지입니다. 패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몸판, 앞포켓, 어깨끈, 옆선, 옆포켓, 가방 손잡이, 안단입니다. 이제 재단해 볼게요. 원단은 식서 방향으로 놓고 패턴을 자르겠습니다. 겉감을 재단해 보았는데요. 몸판 2장, 앞포켓, 옆포켓, 옆선, 어깨선, 가방 손잡이입니다. 안감은 몸판, 안단, 안감 옆선입니다. 먼저 어깨끈을 박아 볼게요. 원단은 길이 방향 반을 접어서 1cm로 길게 박겠습니다. 박은 후 뒤집어 보겠습니다. 시접을 가운데 놓고 다림질을 합니다. 양쪽 라인으로 상침합니다. 가방 앞 포켓을 만들어 볼게요. 앞 포켓 입구 부분을 3cm 접어 다리고 시접은 한 번 더 접어 다립니다.
접은 부분을 상침합니다. 상침한 포켓을 몸판 중심에 맞추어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고정한 포켓 부분을 박겠습니다. 옆선에 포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켓 입구 부분을 다려 보겠습니다. 시접 3cm를 먼저 접어 다리고 한 번 더 접어 다립니다. 다린 부분을 상침하겠습니다. 상침한 포켓 부분을 옆선에 포개어 놓습니다. 중심을 맞추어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포켓 입구에서 16cm 내려온 부분을 표시하여 선을 그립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표시합니다. 시침핀으로 고정한 부분을 박아 볼게요. 옆 포켓의 모습입니다. 완성된 옆선과 몸판 앞을 연결할게요. 중심과 중심을 맞추어 핀으로 고정합니다. 몸판 뒤도 옆선의 중심과 맞추어 고정합니다. 고정한 부분을 박아 보겠습니다. 곡선 부분은 천천히 박아줍니다.
옆선을 다 박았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앞 포켓과 옆 포켓의 모습입니다. 안감을 박아 보겠습니다. 안감의 앞과 옆선, 안감의 뒤와 옆선을 중심에 맞추어 고정합니다. 안감을 박아 보겠습니다. 곡선 부분은 천천히 박아주세요. 가방 입구 안단을 만들겠습니다. 시접 1cm로 양쪽 것을 박겠습니다. 가방 입구 부분과 가방 안감을 박아 보겠습니다.
몸판 중심과 입구 부분 중심을 맞춰 핀으로 고정합니다. 시접 1cm로 박습니다. 박은 후 상침을 합니다. 시접 방향은 입구 쪽으로 합니다. 가방 손잡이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쪽으로 1cm 접어 다립니다. 길게 접어 다립니다. 다려놓은 가방끈을 상침합니다. 가방 입구에서 3cm, 옆선에서 5cm 되는 부분을 표시하여 가방끈을 고정합니다. 반대쪽도 센치를 표시하여 고정합니다. 고정된 위치에 스티치를 합니다.
이제 어깨끈을 고정해 볼게요. 어깨끈 안쪽 중심과 옆선 중심을 표시하여 고정합니다. 안감에 자석 똑딱이를 붙여 볼게요. 중심에서 3.5cm 부분을 표시하여 똑딱이 위치를 그립니다.
실뜨개로 살짝 구멍을 낸 뒤 똑딱이를 끼웁니다. 가위 손잡이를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이제 만들어 놓은 안감과 겉감을 연결할게요. 겉감 겉과 안감 겉이 마주보게 해서 합칩니다. 중심을 맞추어 핀으로 고정합니다. 창구멍을 남기고 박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창구멍을 메우며 상침합니다.
이렇게 해서 크로스 에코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